합니다. 저는 2001년에 침례신학대학교라는 곳으로 입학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남자라면 거의 다가 이제 군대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군대 가는 곳 가게 되면 이제 훈련소 생활을 하게 들어갑니다. 저는 강원도 양구군 방산면 용하리 110-1번지 21사단 백두산 신병교육대대 2중대 1대 중대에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GOP랑 거의 20km밖에 차이 안 나다 보니까 너무 최전방에 너무 추운고 아주 더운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 곳인데 제가 온도계를 볼 때 영하 28도까지 내려가는 것을 보고 그쪽은 다시는 쳐다보고 싶지도 않은 그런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렇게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들어오는 곳이 하나, 나가는 곳이 하나. 그래서 탈영해도 거의 1시간이면 다 잡혀요. 예, 그래서 탈영할 생각을 안 합니다. 예, 그런 부대가 있었는데 얼마 전 아쉽게도 어떤 분이 초청을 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넘어가는 시간이 됐는데 아주 4차선 도로에 뻥 뚫려 있어가지고 제 간담이 아주 많이 서늘했었습니다. 그렇게 군 생활을 마무리할 때쯤에 여러분들 뭐 군 생활 하셨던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나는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될까라는 걱정을 많이 합니다. 저는 침례신학대학교를 갔고 예수님을 믿었고 성령도 받았는데 나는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 고민을 너무 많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돈 때문에, 식당 때문에, 아니 돈 때문에, 내 명예 때문에, 미래 때문에 결국에는 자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대학교를 가게 되었고 또 나중에 또 추천이 되면 제가 또 간증은 또 하겠지만 여러 시간이 지나고 나서 또 일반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에 들어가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엄청나게 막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 때 다시 예수님이 불러주셔서 이 자리로 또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많은 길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다가 보니까 <clears throat> 자연스럽게 청년부도 만나고 학생들도 만나고 그래서 결국에는 청년부 학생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서로 이야기할 때도 있었고 서로 싸울 때도 있었고 서로 잘 지낼 때도 있었고 놀기도 할 때도 있었고 그렇게 있었는데 그래서인지 한 명으로 시작된 그 학생 청년부가 23명까지 되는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때 친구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전도사님은 다른 신학교, 이제 전도사님들처럼 그렇게 대하지 않고 조금 애매한데, 이거 좀 까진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 해서 또 애매하게 뭐 이게 뭐 신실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의구심을 찾다가 한 명씩 한 명씩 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이유를 곰곰하게 생각해 보니까 제가 결론 내린 거는 그 아이들과 수준이 너무 똑같다는 결론이 내렸고 아주 지극히 낮은 지능성을 탑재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는 부서가 좀 이제 좀 위험한 부서이기 때문에 엄청 날카로웠거든요. 사람들이 저를 볼 때 너무 짜증나. 그리고 한번 얘기를 하면 계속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법인카드 어디서 썼어? 돈이 얼마 나갔는데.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막 짜증을 냅니다. 근데 이런 그 집요함하고 이 짜증내는 이 스타일이 엄청, 흔히들 얘기하는, 재수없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걸 탑재할 정도로 엄청 집요를 했었는데, 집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집사람을 만났을 때 숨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결혼을 결혼하게 됐죠. 그러면서 다시 이 신학도의 길을 오고 예수님을 만나고 이것이 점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 약한 모습이 점점점 사라지고 그런 제 모습을 다시 바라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싸울 때나 아니면 성질을 낼 때거나 이렇게 할 때 보면 누군가 책임을 전가하는 때문에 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면서 싸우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은 1, 2, 3가 다가 남자입니다. 형제님들이 고생이 많으세요. 저희 저분이. 이 형제님들하고 싸울 때도 딱 이럽니다. 1, 2는 이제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온유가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아빠, 시온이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죽겠어. 놀 수도 없고, 다 흐트러 놓고. 그리고 시온이도 또 얘기합니다. 아빠, 온유 형 때문에 내가 지금 죽겠네. 이게 말, 걔는 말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3가 이제 제일 문제입니다. 한마디는 합니다. 아빠!
완전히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아주 감당하기가 이제 기도를 해도 아닙니다. 자, 이 때문에를 생각해 볼 때 어떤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지 우리가 많이 접하고 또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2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선악과에 대한 그 불순종에 대한 사건이 발생되어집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렇게 아담은 하와 때문에, 하와는 뱀 때문에 라는 이야기를 서로 떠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된다면 내가 남을 부정적인 말로 때문에라는 말을 하는 것과 또 오늘 그분 때문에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 때문입니다. 제가 긴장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요. 물을 계속 먹었는데요. <laughs> 목이 자꾸 탑니다. 죄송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저희 집에는 저희 성도가 4명밖에 없습니다. 이런 대형교회에 와가지고 이렇게 설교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제가 밥을 먹으려고 해도 너무 배불러가지고요. 자꾸 안 먹는데 자꾸 배는 나와요. 예, 그래가지고 좀 손도 발발 떨리고 집사람이 청심환을 사줘야 되는데 안 사주더라고요. 사달라고 했더니. 그래서 제가 스피칭이 이제 떨리면 잘 안 돼요. 그런데 아무튼 <laughs> 네. 좀 많이 떨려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사랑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였더니 예수님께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도 사랑하신 분들이 계셨었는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가정을 사랑하셨는지를 말씀에 찾아보게 된다면 요한복음 11장 2절 말씀에 보면 나오게 됩니다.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라고 말씀에 쓰여 있습니다.
사랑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 마리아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마리아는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던 그리고 씻겨드렸던 것이 바로 마리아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정성으로 사랑하고 모셔드리고 그리고 아껴드렸는데 사랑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극진하게 모셨고 그리고 나사로도 마르다도 특별히 예수님을 잘 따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들을 사랑하셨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친구 나사로라고 요한복음 11장 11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만으로 그들을 사랑하신 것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을 사랑하셨던 중요한 이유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나사로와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의 집이 베다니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베다니라는 동네는 예루살렘에 아주 가까이 있는 동네였는데 아주 특별한 동네입니다. 예루살렘이 부자 동네였다고 한다면 거기에서 가장 허드렛 일을 하고 위험한 일을 하고 그리고 어떠한 일이든지 다 잡일을 했던 도맡아서 했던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이 바로 베다니라는 곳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살아가는 이 베다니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셨었고 예루살렘에서 사역을 하시고 주로 베다니에서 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래 이 천한 사람들을 사랑하셨었는데 그 가운데서도 오늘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 가정을 함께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와 <clears throat> 나사로의 가정을 사랑하시고 베다니를 극진하게 사랑하셨었는데 그런데 그렇게 사랑했던 친구 나사로가 오늘 죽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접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clears throat> 요한복음 11장을 전체로 보시게 된다면 예수님의 행동에 조금 이상한 행동을 보게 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6절에 보시게 된다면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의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고, 만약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면 모든 일을 제쳐두고 아마 달려갔을 것입니다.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을 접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틀을 계시고 또 이틀을 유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나사로는 죽게 되었고 그 시체를 무덤으로 옮겨둘 수밖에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오빠는 죽지 않았을 텐데 라는 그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도착하자마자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늦게 오셨기 때문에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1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즉 예수님께서 여기 안 계셨기 때문에 우리 오빠가 죽었잖아요 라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르다는 오빠의 죽음의 모든 책임을 예수님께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께서 늦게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늦게 오셔서 우리 오빠가 죽었어요. 전부 예수님을 탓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건이 있는데 바로 동생 마리아도 예수님께서 전하는 말이 별반 차이가 나지 않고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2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마리아도 마찬가지로 예수님 때문에, 전부 예수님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두 예수님 때문에 외치면서 예수님께 책임을 전가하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쓰여 있던 것 같이 모든 사람들이 두 자매와 말이 하나가 된 것처럼 똑같을 수 있었던 것은 두 자매만이 예수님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에 곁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때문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도 너 때문에야, 당신 때문에야, 모든 책임은 너야 라고 구조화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와 전혀 다른 방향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1장 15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 때문에 책임을 전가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기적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자매의 말은 부정적인 때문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책임을 전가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때문에는 사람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또 보살펴 주고 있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어떠한 일이 있다고 하여도 하나님 사랑 때문에, 예수님 구원 때문에, 성령님 인도하심 때문에 라는 긍정적인 생각과 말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당신 때문에입니다. 성경에서는 많은 일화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화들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잘 알다시피 그 중에 제일 대표적인 인물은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시기 질투해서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고 추후에 보게 되면 국무총리로 되어 있습니다. 온 나라가 흉년이 들고 형들이 있는 가나안에서도 흉년이 들어 이집트로 와서 식량을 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식량을 구하고 이제 또 다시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는데 요셉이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어놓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이 형들이 가나안으로 가는 동안 그 도중에 신하들이 쫓아와서 검문 검색을 합니다. 그처럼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어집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도둑으로 몰려서 어렵고 힘든 상황인데 그 요셉의 형들 중에 르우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두들 다 니네들 때문이야. 내 탓이 아니라 다 니네들 탓이야 라고 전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2장 22절 말씀해 보게 된다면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해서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르우벤의 그 죄값을 다 형제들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요셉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형들 때문에 이집트에 팔려왔고 힘들고 어렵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삶을 살아왔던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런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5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보게 된다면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의 아우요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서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 때문에 이집트에 먼저 올 수 있었다고 말을 하고 있었으며 또 하나님께서 나를 돌봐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어떠한 상황에서 또 책임을 전가하는 부정적인 말과 생각보다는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과 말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아름다운 순복음교회 이 교회 안에서도 누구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야, 늦게 왔잖아, 이거 안 하잖아, 너 때문에 이게 안 되잖아, 이런 말보다는 목사님, 사모님, 성도님, 여러분들이 있어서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내 자녀, 내 와이프, 그 다음에 여보, 당신 남편, 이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지만 그래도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을 긍정으로, 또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온전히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